네, 안녕하세요. 다정한참견의 다엘입니다. 오늘은 남자가 나를 미치도록 사랑하게 만드는 여자들의 네 가지 특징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래전 영상에서 한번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죠. 남자들은 여자와의 만남을 거듭해 나갈수록 이 여자가 나를 얼마나 필요로 하는지를 본능적으로 느낍니다. 그래서 의도적으로 계산을 하는 건 아니지만 내가 얼만큼 노력을 해야 이 여자와의 관계가 유지가 될지도 어느 정도 계산이 됩니다. 또 모든 분들이 아시다시피 남녀 관계에서의 최종 결정권은 대부분 남자가 쥐게 되거든요. 그래서 남자들은 결국 어떤 여자와 끝까지 가기를 원할까, 이 부분에 대해서 여자 입장에서 좀 알고 있어야 되는 부분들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 첫 번째로는 바로 결혼에 대한 니즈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부터 조금씩 풀어서 말씀을 드려보면, 남자친구와 교제를 시작하고 서로 관계가 더 가까워졌을 때 두루뭉실하게라도 결혼 이야기를 꺼내게 되잖아요. 근데 이럴 때 여자 쪽에서 먼저 나는 결혼 생각이 별로 없어, 또는 뭐 아마 내가 한 삼십 대 중반쯤 됐을 때 뭐 좋은 사람이 있으면 하고, 또 가장 극단적으로는 나는 비혼주의야, 이런 식으로 뭐 어떤 쪽으로든 여자가 본인 스스로 결혼에 대한 니즈가 없음을 먼저 밝히는 경우에는 남자가 그만큼 마음이 깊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일단 여자가 결혼에 대한 생각과 니즈가 별로 없다고 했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마음의 부담 자체가 확 덜어져요. 제가 항상 많이 말씀드렸던 부분 중에 하나가, 남자는 여자의 요구로 인해서 어떤 행동을 하고 그 행동의 결과값에 대한 인정을 받았을 때 가장 큰 만족감을 느낀다는 부분이에요. 근데 여자가 애초에 나는 결혼에 대해서 뭐 먼 미래에 대해서 생각 자체가 없대. 그래서 남자의 마음도 이 여자를 뭐 끝까지 책임질 만큼의 노력을 할 필요가 없다고 계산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조금 더 배짱을 부리면서 여유롭고 살짝은 가볍게 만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 어, 구체적으로 결혼에 대한 생각이 있다고 말을 하는 여자고, 나도 끝까지 가고 싶은 마음이 있고 여기에 더불어서 여자에게 콩깍지가 좀 씌어 있으면 놓치기 싫다는 생각이 강하기 때문에 돈도 더 벌고 더 아끼고 함께 더 모으고 내가 더 노력을 하려는 태도를 보이면서 여자의 마음이 변하지 않게끔 최선을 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결혼할 생각이 아예 없다 내지는 너무 허무맹랑하게 나중에 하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 남자가 나에게 필사적으로 노력을 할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을 제거한 상태로 연애를 이어가는 것과도 마찬가지인 거죠. 조금 다르게 비유를 들어보면 모든 남녀의 뭐 사랑의 정도가 똑같지는 않잖아요. 뭐 수치로 딱 나타내기가 힘들지만 뭐 예를 들어보면 누구는 삼십 점만 돼도 사랑을 시작할 수 있고, 오십 점의 마음만 있어도 그 사랑을 유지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죠. 그러면 이 사랑에 대한 점수와 수치가 만나면서 점점 더 커져야 되는 건데, 여자가 먼저 결혼 생각이 전혀 없다고 밝히는 그 순간부터 비교적 쉽게 한계가 드러나는 관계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결혼 생각이 뭐 아예 없든 아니면 당장 없든 굳이 나서서 밝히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야 혹시나 나중이 돼서 내가 생각이 바뀌어서 이 사람과 결혼을 하고 싶다고 했을 때 남자에게 결혼 의사를 확실하게 밝히면서 결혼의 타이밍을 만들 수 있다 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로는 난 괜찮아 라고 하는 여자들의 지나친 수용적인 태도를 조심해야 합니다. 모성애가 너무 강한 여자들을 보면 남자친구가 본인을 상대적으로 막대하는 경우에도 그냥 참고 넘어가요. 그러다가 관계 속에서 이런 모습들이 습관이 되면서 정작 남자에게 대우받는 건 없고 어느 순간부터는 내가 퍼주기만 하는 연애를 이어가고 있죠. 그러다가 어쩌다가 이 남자가 나에게 잘해주거나 예쁜 말을 해주면 아, 역시나 이 남자는 나를 사랑하는 거구나, 이렇게 합리화를 하고 이 선에서 만족을 하면서 미래를 꿈꿔요. 반대의 경우가 뭐 여자가 남자에게 하나하나 다 트집 잡고 다 서운하다고 하는 경우인데, 당연히 이것도 문제가 되죠. 그런데 정말 극한의 밸런스 게임을 한다고 쳐보고 다 서운해하는 여자와 다 괜찮다고 하는 여자를 따져보면 물론 다 맞춰주는 여자가 내가 몸도 편하고 마음도 편안할 거예요. 하지만 이성적인 매력도와 이성적인 마음은 다 서운해하는 여자에게 오히려 더 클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포인트는 뭐 극단적으로 다 맞춰주는 여자, 뭐 다 서운해하는 여자, 뭐 여기서 고르라는 게 아니라 여자는 항상 남자에게 명확한 의사표현을 할 줄 알아야 하고, 때로는 내가 할 줄도 알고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닐지라도 남자에게 도움을 청해서 그 도움을 받을 줄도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기억하셔야 되는 게, 다시금 말씀을 드리면 남자들은 여자의 요구로 인해서 무언가를 해줬을 때 사랑에 가장 큰 만족감을 느낀다. 그러니까 받는 사랑도 잘 해야 한다 라는 걸 기억하시길 바래요. 다음으로 세 번째는, 이거는 우리가 연애를 하면서 누구나 시도해 볼 수 있을 법한 소소한 팁인데요. 뭐 만남의 기간이 길어질수록 뭐 우리의 연애가 완벽한 비밀 연애가 아니라면 뭐 서로 부모님끼리도 우리의 연애에 관심을 조금씩 갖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다가 한 번씩 상대의 부모님과 만나 뵙고 식사를 하는 자리가 생길 수도 있는데, 항상 만남 후에는 우리 엄마가 너 남자답고 괜찮대, 나한테 사랑만 많이 주면 남자친구로서 손색이 없다고 하더라, 근데 이미 사랑 많이 받는다고 했지, 이런 류의 칭찬을 해주면 어떤 남자라도 다 기가 살아요. 이게 꼭 만난 게 아니더라도 평소에도 시도를 해볼 수 있을 만한 말이죠. 이게 우리가 연애 중에 그 어떤 누구의 칭찬보다도 여자친구의 칭찬 플러스 여자친구 부모님의 칭찬이 맞물리기 때문에 뭐 어떤 일과 비교할 수도 없을 정도로 어깨가 솟아납니다. 그래서 남자 입장에서는 더 잘하고 싶고 더 잘해주고 싶을 수밖에 없어요. 반대의 입장을 생각을 해보시면 내가 여자친구의 부모님을 만나 뵙고 왔는데 좋은 이야기는 못 듣고 오히려 지적을 받고 왔다고 하면은 당장 생각이 드는 게, 아, 이 만남을 지속할 수 있을까? 자신이 없는데? 뭐 극단적으로는 헤어지고 싶다, 이렇게까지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가끔씩은 남자친구와의 일을 부모님에게 이야기도 하면서 뭐 실제로 부모님과 대화를 나눠봐도 되고 가짜여도 상관이 없어요. 남자가 듣기 좋게 살살 잘 포장해서 이야기를 하시면 이 연애에서 엄청난 플러스 요인이 될 수 있다는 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삶의 밸런스가 지켜지는 여자예요. 너무 지나치게 현실만 보면서 연애에 올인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너무 미래지향적으로만 바라보면서 남자를 판단하지도 않고, 또 본인의 과거 연애 경험에 연연해서 지금 만나고 있는 남자친구에게 부정적인 감정을 대입하지 않는 여자죠. 뭐 그런 여자분들이 있어요. 가끔은 남자친구에게 요구할 줄도 알고, 또 가끔은 뭐 필요한 거 없냐고 챙겨주기도 하고, 또 주말이나 쉬는 날에 항상 남자친구만 만나는 게 아니라 가끔씩은 지인도 만나고, 또 가끔씩은 내 취미 활동도 즐길 줄 알고, 또 제가 개인적으로 여자를 볼 때 아, 이런 부분을 가진 여자가 정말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 게, 본인의 과거 연애에 대해서 뭐 좋았던 기억이든 안 좋았던 기억이든 언급하지 않고, 또 남자친구의 과거에 대해서도 굳이 궁금해하지 않는 그런 여자의 모습, 이런 모습이 정말 매력적으로 보이더라고요. 이런 사람들이야말로 정말 새로운 연애를 시작할 수 있는 건강한 마인드를 갖추고 있는 거죠. 정리해보면 뭐 이런 모습들을 통해서 여자에게 굉장한 여유가 느껴지고, 또 그 여유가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지기 때문에 이런 여자를 만났을 때는 내가 사귀고 있더라도 완전히 붙잡아뒀다고 생각을 못하기 때문에 백 퍼센트 내 여자라는 확신이 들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남자는 이 여자에게 끊임없이 더 노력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뭐 반대의 경우로 우리가 주위를 봐도 여자가 남자에게 뭐 연애하면서 굉장히 안달나 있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주말에 하루 못 봤다고 혼자 방방 뛰고, 뭐 남자가 연락 한두 시간 안 됐다고 혼자 얼굴 시뻘개져서 주변 사람들에게 연락해서 남자친구 뒷담화를 하거나, 아니면 직접적으로 따발총 쏘듯이 상대방을 쪼거나, 그러니까 이런 모습들을 봐도 남자 입장에서 어, 내가 솔직하게 이 여자에게 그렇게까지 잘해준 게 없는데 이 여자애는 나를 굉장히 많이 좋아하고 어, 정말 많이 빠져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웬만해서는 이런 상황에서는 남자의 마음이 더 깊어지기가 힘듭니다. 내가 굳이 더 잘해주지 않고 더 좋아해주지 않아도 이미 이 여자의 최고점이 나타난 거니까요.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다정한참견의 다엘이었습니다.